이십일 년 중국 주식 시가총액 삼십 위 이내 종목 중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열 종목은? 중국 주식의 하락 이유는 공산당 리스크, 인플레이션 발생 가능성에 의한 통화 긴축, 종목별 높은 밸류에이션으로 인한 동시다발적 리스크 부각이었고 향후 동일한 리스크는 반복될 수 있습니다. 참고사항입니다. 중국 주식시장은 종목별 거래 단위가 백 주 단위이기에 한 종목을 매수할 때 웬만하면 백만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종목의 코드가 삼으로 시작되는 종목은 외국인이 매수할 수 없는 종목이어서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여도 대상 종목에서 제외하였습니다. 기준일은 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종가 기준입니다. 투자는 백 퍼센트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진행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마오타이로 유명한 중국 백주 일 위 기업인 귀주모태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일 위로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사백사십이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삼백구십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월 십팔일 최고점 대비 이십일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귀주모태주의 최소 매수 금액은 삼천오백십삼만 원입니다. 솔직히 첨단 기업이 아닌 주류 기업이 중국 시가총액 일 위라는 것이 잘 이해가지 않고 또한 최소 매수 금액이 너무 커서 일반 개인이 매수하기는 어려운 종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종목은 중국 백주 이 위 기업인 오량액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오 위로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백칠십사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사백구십삼 점 공칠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월 십팔일 최고점 대비 이십육 점 칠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오량액의 최소 매수 금액은 사백사십칠만 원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국영보험을 제외한 일반 중국 민영보험 시장의 일 위 기업인 중국 평안보험그룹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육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백삼십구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백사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 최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사업 영역은 보험, 투자, 핀테크, 헬스케어 플랫폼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중국 평안보험그룹의 최소 매수 금액은 백이십구만 원입니다. 네 번째 종목은 에어콘, 냉장고, 세탁기 등 중국 백색가전 일 위 기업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십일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구십육조 원입니다. 십팔 년 시월 최저점 대비 백사십칠 점 공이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월 팔일 최고점 대비 이십육 점 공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백색가전 이외에 미래 성장을 위해 독일 로봇기업인 쿠카를 십칠 년에 인수하였습니다. 메이디그룹의 최소 매수 금액은 백삼십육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중국 면세점 일 위 기업인 씨티지 면세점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십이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구십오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천이십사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월 십팔일 최고점 대비 이십구 점 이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중국 면세점을 거의 독점하고 있고 향후 중국인들의 소득 수준 향상으로 인한 매출 상승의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씨티지 면세점의 최소 매수 금액은 사백팔십팔만 원으로 일반 개인이 접근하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중국 조미료 일 위 기업인 해천미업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십삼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구십이조 원입니다. 십칠 년 칠월 최저점 대비 사백칠십칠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하였고 일월 사일 최고점 대비 이십삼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굴소스로 유명하고 향후 중국인의 소득 수준 향상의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천미업의 최소 매수 금액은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 종목은 중국 항암제 일 위 기업인 항서제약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십팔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칠십삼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이백십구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하였고 일월 사일 최고점 대비 삼십일 점 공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중국 최고의 신약 개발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향후 중국 노령화로 인한 매출 증대의 혜택을 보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항서제약의 최소 매수 금액은 백삼십칠만 원입니다. 여덟 번째 종목은 중국 돼지고기 이 위 기업인 목원식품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이십삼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육십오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천삼백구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월 이십이일 최고점 대비 이십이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목원식품의 최소 매수 금액은 백칠십이만 원입니다. 아홉 번째 종목은 세계 최대 태양광 단결정 실리콘 웨이퍼 생산기업인 융기실리콘자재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이십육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오십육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천이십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월 십팔일 최고점 대비 삼십이 점 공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융기실리콘자재의 경우 중국 정부의 신장 위구르족 탄압 관련 리스크 종목으로 미국과 유럽의 태양광 웨이퍼 판매 가능 여부에 따라 주가 상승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융기실리콘자재의 최소 매수 금액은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종목은 아시아 최대 폴리우레탄 제조기업인 만화화학으로 중국 시가총액 순위 이십팔 위, 시가총액은 원화 기준 오십오조 원입니다.
십칠 년 오월 최저점 대비 사백이십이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월 십팔일 최고점 대비 삼십일 점 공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폴리우레탄의 대표적인 사용 용도는 합성섬유, 페인트, 완충제, 건축패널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만화화학의 최소 매수 금액은 백칠십칠만 원입니다. 주식은 항상 오르고 내립니다. 특히 중국 주식은 여기에 더해 공산당, 통화긴축, 밸류에이션 부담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점 꼭 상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투자 아이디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본 동영상은 개인적인 생각일 뿐 해외 주식 매수 및 매도의 추천이 아니며 모든 투자는 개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진행하셔야 하는 사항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